안녕하십니까. 일산 아파트거래 1등 한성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그 아파트를 팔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서, 사실은 그 사람들이 나이 들어서 가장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부동산을 처분한 것이라고 합니다. 물론 가족에게 좀 더 배려하고 따뜻하게 걱정하고 함께 공유하고 사랑한다는 말을 많이 못했던 그런 것들도 많이 후회한다고 하는데, 또 하나가 부동산을 그때 아파트를 처분하지 않았으면 이런 물론 여러 가지 사정에 의해서 아파트를 처분했겠죠. 갑작스럽게 자녀가 이제 결혼을 해야 된다거나 했을 때 이제 목돈이 좀 필요하지 않습니까? 지원해 주려면. 그래서 여러 가지 여건, 아니면 외국에 유학을 갈 수도 있고, 그래서 아파트를 줄여가는 노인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죠? 큰 평수에서 작은 평수로. 그리고 아예 처분하고 전세로 눌러 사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고, 그래서 우리나라가 노인 빈곤율 OECD 국가 중에서 1위인데 앞으로 웬만하면 폐지 주우면서 살 수밖에 없는 이런 환경이, 열악한 환경이 조성되어 있고, 또 이 열악한 코로나 환경으로 인해서 빈부격차가 훨씬 더 심해졌습니다. 그 빈부격차의 첫 번째 요인이 아파트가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, 그러니까 아파트가 있는 노인과 그렇지 않은 노인, 이렇게 양분화되어서 빈부격차가 더욱더 심해질 거라는 거죠. 그건 이제 죽기 전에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파트를 처분하는 것인데, 그러면 아파트는 언제까지 갖고 있는 것이냐? 죽을 때까지 갖고 있는 게 맞습니다. 죽을 때까지. 왜? 주택연금 들면 내가 죽을 때까지 연금 받으면서 그 주택을 담보로 해서 살아갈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노후 대비도 되고 내가 죽는 그날까지 그 집에서 그냥 살면서 유용하게 연금 쓸 수 있으니까 당연히 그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. 어떠한 일이 있어도 부동산은, 아파트는 처분해서는 안 됩니다. 1가구 2주택이라고요? 그래도 안 됩니다. 1가구 3주택이라고요? 그래도 안 됩니다. 앞으로 아파트를 살 수 없게 해놨습니다. 그죠? 더 이상 2주택 이상 살 수 없게 해놨. 그 말은 곧 살 수 없다라는 것은 팔 수도 없다라는 얘기입니다. 양도세가 그렇게 높아서 어떻게 팔 수 있겠습니까? 세금이 무서워서 그냥 들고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저는 팔 생각이 솔직히 없습니다. 전세 지금 잘 들어있으니까 굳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, 하나는 이제 임대사업자로 등록이 된 주택이니까 그것도 지금 2년 지났으니까 8년까지 별 문제 없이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왜 이런 생각을 하냐면, 정책은 바뀔 수 있습니다. 그죠? 모든 부동산 정책은 바뀔 수 있습니다. 특히 정치적인 색을 띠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그런데, 대선이 곧 이제 2년 뒤에 있을 거고, 또 지방선거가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또 총선이 있을 거고, 그래서 집권 여당 측에서는 이런 부동산 정책이 바뀌지 않고는 표를 다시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정책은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취득세가 2주택 취득할 때는 8%, 3주택 이상은 이제 12%까지 조정지역 내에서 이제 비조정지역은 다릅니다. 2주택까지 기본세율입니다. 근데 어쨌든 내가 12%를 취득세를 낸다라는 거는 10억짜리 큰 아파트를 샀을 때 1억 2천만 원을 낸다는 거예요. 세금으로 그냥 뜯기는 거죠. <laughs> 어찌 보면 정부에서는 이 세금을 낮출 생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서울의 웬만한 중위 이상 주택 같은 경우에는 다 종합부동산세 혜택이 해당이 될 텐데, 그렇게 해서 세금을 걷어서 좋다, 세금 걷는 것까지는 좋다는 거예요. 그걸 이제 서민들의 임대주택이라든가 주거 안정을 위해서 쓰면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제대로만 정부에서 그 다주택자들에게 세금을 왕창 걷어서 임대 사업에 쓰거나 아니면 영세민들의 주거 복지를 늘려주는 데 쓰이는 것은 저도 적극적으로 공감합니다. 요즘 아파트를 처분해서 그 처분한 자금으로 이제 주식시장에 많이 몰리고 있다고 합니다. 우량주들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금액을 투자하는 것으로 이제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, 주식을 하는 것 자체는 그런데 이제 장기전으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단기 투자하시지 말고 개인이 기관을, 외국인을 이길 수 없으니까 단기 투자는 삼가하시고 장기적으로 투자하시는 것은 바람직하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혹시 양도세 때문에 처분을 하신다면 저처럼 그냥 버티기 작전도 좋을 것 같다라는 거죠. 정권이 다시 재창출되기 위해서는 부동산 정책을 바꾸지 않고는 힘들기 때문에 아마 일시적으로 양도세율을 대폭 줄여서 시장에 매물이 나올 수 있도록 이런 정책이 꼭 나올 거라는 거죠. 그때 팔면 되는 거죠. 그죠? 지금은 양도세율이 <laughs> 너무 높아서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정부에게 그렇게 콩돈을 주기에는. 그래서 저 같은 그냥 버티기 전략을 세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일산 아파트거래 1등 한성부동산에서 아파트 팔지 마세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. 그냥 제 주관적인 의견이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